안녕하세요. 걸리버의 섬세한 식물생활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목부작을 하였습니다. 목부작에 어울리는 박쥐란을 저렴하게 구입했고요. 나무는 예전에 일출을 보러 동해바다에서 주워온 나무입니다. 고이 모셔놓기만 했는데 이렇게 사용할 줄은 몰랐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라고 구멍까지 뚫려 있어서 너무 신기했어요. 우선 안 쓰는 통에 수태를 넣고 물을 넣어 충분히 적셔줍니다. 사온 박쥐란을 플라스틱 화분에서 조심스럽게 빼내 흙을 잘 털어줍니다. 저는 흙에 수분기가 많이 있어 잘 털리지 않아 물에 담궈 여러 번 흙을 털어주었습니다. 나무에 홈이 파져 있어 그 부분으로 뿌리를 넣어주고 처음에 담궈 놓았던 수태의 물기를 꼭 짜면서 뿌리를 감싸주듯이 올려주었습니다. 뒤쪽까지 뿌리가 안 보이게 수태로 잘 감싸주세요. 잘 감쌌다면 우레탄 줄로 촘촘히 수태가 떨어지지 않게 돌돌 감아주었습니다. 감고 또 감고 계속 감아줍니다. 어느 정도 감아주었다면 매듭을 짓고 마무리해주시면 되세요. 이젠 철사를 이용해서 걸 수 있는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저는 원래 구멍이 나 있는 곳이 있어 그곳에 철사로 감싸 고리를 만들었답니다. 비교적 간단하게 멋스러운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알고 보니 제가 거꾸로 달았었습니다. 밑으로 향하는 게 아니라 위로 향하게 다시 재정비해 주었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간단하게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